저기요. 저기요. 왜 그러세요? 세탁망이 너무 기분이 좋나 봐. 어, 얼굴에 비비잖아. 어머, 어머. 세탁망을 장난감으로 사줬어야 됐나?
원래 고양이들은 예상치 못한 게 장난감이 된다잖아.
맞아. 사준 장난감은 내팽개치고.
그러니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누가 보면 세탁망에다 캣, 캣닙 뿌린 줄 알겠어.
그러니까. 캣닙 뿌린 줄 알겠다, 정말. 어머, 어머. 아니, 얼굴을 계속 비벼. 저게 진짜 신기한. 어머. 어떡해. 우리 세탁망 새로 하나 사자.
그래서
저건 제 장난감으로 주고. <laughs> 어머, 핥고 막 씹고 막.
뜯고 비비고 문대고 아주 그냥.
막 할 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발로도 차고.
허그놀이다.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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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저기요. 아이고. <laughs> 아이고. 새로운 장난감 찾았다, 또.
그러니까, 아유. 룽지야, 이런 거 다 너 찍히고 있어, 알아?
세탁망 주세요. 세탁망 주시란 말이에요.
뒷발차기!
<laughs> 세탁망 주세요.
뒷발차기!
세탁망 주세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세탁망이 그렇게 좋아.
뭐, 뭐, 세탁망의 어떤 포인트가 룽지를 저렇게 미치게 만들었을까?
그러게. 진짜 신기하다.
구멍이 많아서 그런가?
그러니까. 나는 세탁망을 좋아할 줄 몰랐지, 진짜로.
아, 또 세탁망 좋아하는 냥이들 많이 있을 수도 있어, 또.
그런가? 한번 올려서 물어보자.
또, 어.
우리 애만 좀 특이한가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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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뺏겠다.
아이고. 저게 저렇게 좋은가? 저게,
룽지! 다 놀았어? 어, 이제 맨정신에 돌아왔어?
어, 저 들어갔어. 저기 왜 들어간 거야? 룽지, 룽지. 응?
저기요. <laughs> 그게 뭐예요? 어머, 왜 이러신데?
뭐야?
그게 그렇게 좋아? <laughs> 하하하, 뺏어버릴 테라. 아따마, 엄청난 집착이세요? 내놔보세요. 엄마도 좀 줘보세요. 엄마가 이게 없어서 빨래를 못하잖아요. <laughs> 어떡할 건데, 어떡할 건데. 콩떡이도 놀 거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잽을 이렇게 날려버려. 아이고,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laughs> 뭐 하신 거예요? 저기 뭐, 뭐 하신 거냐고. 아이고. 오메, 오메. 룽지야, 왜 이렇게 흥분했어? 아우. 누룽지 씨? 왜 이렇게 흥분하셨냐고요?